이렇게 열여덟 팩이고요. 자, 이제 가서 뜯어볼게요. 일로 와보세요, 민호. 자, 뜯어보세요. 자, 우리 여기서 뜯죠, 맨날? 자, 여기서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뭐부터 뜯으실 거예요?
창고.
창공부터. 자, 창공부터 뜯어보세요. 꽝. 제발 좋은 거. 꽝. 이럴 수가, 창공에서 꽝이 나오다니, 그죠? 꽝! 이럴 수가. 사천 세 개 뜯어볼게요. 세 개. 아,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꽝. 아, 홀로카드.
꽝.
꽝. 꽝입니다. 에이. 퓨전아츠 세 개입니다. 퓨전아츠. 꽝. 어, 뮤.
응.
뮤. 와, 뮤 더 샀거든요. 자, 뜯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봐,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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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이건, 아, 좋은 게 안 나오네요. 어? 뭐야? 백마보드렉스 V. 아, 저게 슈퍼레어급으로 나왔어야 되는데.
배근이 잘 안 뜯어지네.
꽝. 꽝. 됐습니다. 백은 하나 나왔고요. 슈퍼레어. 아니야, V카드. 이제는 칠을, 칠을 까겠습니다. 뭐가 나올 것인지. 칠을 카드, 홀로카드.
꽝.
꽝. 꽝. 마지막입니다, 쌍병. 아, 이래도 좋은 게 안 나오나요?
아, 홈쇼핑이네.
자, 아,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하나. 어, 유럽스. 괜찮아, 그냥 집어넣어, 그냥. 아빠 해볼까?
응.
끝에 것만 보여주면 되는데? 자, 보자. 아빠 해줄게. 꽝입니다.